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럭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카타리나 상대 영상 보여드릴게요. 카타리나 진짜 오랜만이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쓰레쉬가 두려워서 애쉬에게 무릎을 꿇은 신이라니.
저 말을 들었네요.
곧 이 여왕 앞에서도 무릎을 꿇겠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 근데 인장 스타트?
암흑은 내 의지를 따르지.
좀 화나네? 럭스를 무시하는 건가? 이거 우리 칼날 건드릴 수도 있어서 케인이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보러 갑시다.
창조와 파괴, 언제나 상극이지.
사실 상대 칼날이 와드하긴 해야 되는데 또 우리 리신 편하게 먹으라고. 일단 카타 상대 진짜 오랜만이라 재밌을 것 같아요. 오케이, 맞추고 시작 좋아요. 카타는 초반에 너무 약해요. 이거밖에 없어요.
가식적인 현실을 벗겨내 칠흑 같은 공허 속에서 마주한 건 바로 나야.
그래서 1레벨에 이제 CS 못 먹게 건들면서 나는 먹고 너는 못 먹는다, 이걸 할 수 있죠.
퍼스트 블러드.
별이 꾸민 음모다. 난 별빛으로부터 자유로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이 Q로 떨어지는 곳에 속박 넣고 초반 킬.
종말을 목도하라! 경작 같은 얼굴은 모두 신들의 변덕이 빚어낸 거야.
사실 풀까지 뺐으면 개이득인데 지금 집 갈 필요 굳이 없고요. 좀 더 괴롭히고 집 가서 텔 타면 카타리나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 여기서부터 맞아주고 그냥 딜교만 해도 이득이긴 해요.
유일한 질서는 혼란뿐이다.
네, 아직 제가 포션 방금 먹어놨기 때문에 한 템포 더 가능하거든요.
아직 힘이란 것들이 복잡하게 얽혀 우주를 움직이지.
또 집 갔다 오면은 인장의 신발 다 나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주가 광활하기에 반향도 존재하는 법.
그냥 지금 갔다 오자. 피클 갑시다. 그리고 여기서 라인 그냥 멈춰.
천상의 의회가 생기기 전엔 아무것도 없었지.
스톱.
창조의 결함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웠던 거야. 이 몸이 다시 되돌려놓고 말겠어.
오케이, 라인까지 멈췄고 카타리나 망했고. 이러면 저랑 성장 차이 더 멀어지죠?
창조의 소음을 존재의 실타래를 풀겠어.
나는 대포를 먹지만 너는 대포를 먹지 못했어. 그리고 이제 올 때 됐으니까 앞에서 괴롭혀주기.
마침내 내 암흑을 드러낼 시간이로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력의 힘이다! 인간들은 별자리를 만들어냈지. 하지만 정작 그 사이의 암흑은 알려고 하지 않아.
오케이, 6렙 됐고요. 아, 이거 일자로 맞았으면 좋았는데 아깝다. 좀 마음이 급했어. 타돈만 먹자.
속삭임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
타돈만 먹으면 돼.
나라는 존재 안에 나약함과 불확실성은 없어.
집 안 갈게요.
암은 우주를 결속시킨다.
얘는 날 잡고 싶을 거야 지금. 풀도 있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7레벨에 내가 잡을만 하거든요.
미물들은 우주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이러면 공라인 클리어하고 집 가면 돼.
삼켜주마!
종말을 목도하라!
양피지 나옵니다. 이제 근접 싸움 하면 무조건 이깁니다.
우주에는 더 큰 어둠이 필요해.
광휘의 검. 거의 레벨 차이도 1레벨 차이라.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력의 힘이다! 무너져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창조의 자리를 지워주겠어.
저는 신발 가는 걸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 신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판은 그냥 성장 좋아가지고 리치베인 가고 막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상대 모데카이저가 너무 잘 컸어요. 모데카이저 잡으려면 급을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판 템트리는 루덴, 그불, 폭세, 데캡, 공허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사실 조냐도 가면 좋긴 한데 템칸 부족이라서
의회가 찬성, 암흑이 파괴한다. 얽힌 운명이여! 지워져라!
학살 중입니다.
이젠 쉽죠? 이런 구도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게 초반 2렙 구도 때문에 그래요. 경험치 차이, 렙 차이가 나기 시작하면서 이 친구가 아무리 똥꼬쇼를 해도 이렇게 잘 커버린 럭스 상대로 라인전을 이길 수가 없어요.
암흑의 별이 땅을 책망.
이러면 저 혼자 타워골드 독식하게 되죠. 이러면 성장 진짜 좋습니다. 속박 오른쪽 위로 평타 맞추면서 2평타 피해주고 벽 넘어가겠죠?
공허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드
명확하게 해주지.
평타 보호막 쓰면서 앞으로 평타 뒤에 2평타 깔아주고 궁 쓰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날의 춤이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종말을 목도하라!
이러면은 저는 또 텔이 있기 때문에 집 갔다 텔 쓰면 돼요.
암흑의 별이 손짓.
카타 내려갔고 이러면서 타워골드 독식 바로 무력행사까지 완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대 피할 수 없을 것.
그리고 유충은 지금 케인이랑 치고 있고 제가 여기서 대기하고 있으면 QER로 카타리나 죽일 수 있거든요. 일단 이쪽에는 시야가 안 보여요. 카타가 저를 못 봐서 조금 더 앞으로 와가지고 QE 평 뺀 다음에 ER평
전장의 지배자.
이런 메자이 올릴 수 있죠. 인장 10stack 쌓았으니까. 그리고 모데카이저가 저 잡으러 올 수도 있어요. 네.
야망, 욕망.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한테 올 수 있는 건 케인이랑 카타리나밖에 없는데 케인도 쉽게 못 와요, 저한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존재는 예측 불허 그 자체지.
전장의 도시.
이러면 케인이 블루 먹고 저한테 올 거거든요. 벽 남아서. 네, QER 되니까 이번 디플 써가지고 약간 여기서 거리도 보고
전사.
나라는 존재 안에 나약함과 불확실성은
귀환하고 메자이 산 다음에 이속템 사면 될 것 같아. 에테르. 그리고 이제 장신구 바꿔주고
없지.
기다렸다가 뒤에서 안 보여줬다가 스킬 쓰는 순간 이 깔아놓고 따라가요. 어차피 이속 제가 더 빠르거든요. 시야 터트려놓고 Q들 속박 이렇게 풀 뺐으니까 이들 얘 레드 치고 내려간다. 여기 와드에서 bottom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bottom 가야 돼 이건.
전사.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하나라도 먹자.
쓰레쉬가 두려워서 애쉬에게 무릎을 꿇은 신이라니. 곧 이 여왕 앞에서도 무릎을 꿇게 될 거야.
아, 두 개? 아, 두 개 못 먹은 거 아쉽다. 그래서 루시안 이렇게 일자로 올 건데 항상 속박을 왼쪽 위로 맞춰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면은. 안 올 확률이 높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암흑은 내 의지를 따르지.
살짝 시야 안 보여주게 숨어서 기다려보자. 안 오네. 그러면은 ER 써서 공 라인 클리어하고
암흑의 결이
폭세 바로 살게요. 14분에 분당 CS에 코어템 3개. 이제 모데카이저가 저렇게 잘 큰 거를 한번 꺾어줄 때가 왔죠, 제가.
창조와 파괴, 언제나 상극이지.
그래서 춤추고 있네요.
다이브 치려고 쉥쇼를 하네요. 아주 그냥. bottom 텔 타서 bottom 2차 밀게요.
창조의 시대는 저물었다.
바로 써렌 나이스.
파괴는 진정한 우주를 소멸해라!
이게 1인 캐리 인정? 인정.
승리.
딜량은 16,334로 1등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럭입니다. 오늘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누구도 망각을 포기할 수
손싸움 한번 보여드릴게요.
환영합니다.
럭스 대 제라스, 이거 좀 귀하거든요.
그저 그만큼 저항할 뿐이야.
럭제라스 싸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뭐야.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걸 네가 먹어? 야, 나랑 비교주면 진짜 맛있는데. 일단은 퍼블 나이스고요. 근데 문제는 제가 선 Q여가지고 초반 딜교가 안 된다는 거. 제라스랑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득 볼 수 있는 거 여기 올라오는 제라스 맞추는 거밖에 없긴 한데 집 갔겠죠?
창조를 위해 굳건히 버티리라.
빠르게 2렙 찍어서 괴롭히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괴롭힘을 당할 수밖에 없고요.
아름다움, 창조, 통제.
아, 이거 안 맞는 거 아쉽네. 패시브 주기 싫어. 아, 좋네. 너는 그 돈 먹겠다고 나한테 까불면은 큰일 난다잉.
미물들은 우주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지.
W 조심.
눈부시게 천상의 폭발!
어우, 무빙 좋아요.
공허가 여전히 내 꿈자리를 갉아먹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크의 폭발! 우주가 광활하기에 반향도 존재하는 법.
들어가시고. 진짜 손싸움이었다.
별이 그대를 정화하리라. 우주를 하나로 묶는 건 암흑 물질일지 몰라도 거기에 빛을 비추는 건 우리 의회야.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켜줄게. 빛에 심오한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내일을 위해 떠나.
이거 나 죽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풀이 있었네.
시여원.
그냥 빼도 됐었는데 뭔가 이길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 거야. 그래서 해봤는데 저 Q 한 대를 맞았으면 안 됐어.
함께 다시 타올라라.
공짜 킬을 줘버렸네요. 어시스트랑 제라스한테.
아주 세밀한 것들이 복잡하게 얽혀 우주를 움직이지.
이제 라인전 승기는 다 잡혔어요.
별빛의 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빛의 맹세, 나의 의무야. 의회의 방패다. 빛의 불산!
와, 얘 또 무빙이 너무 좋아. 스킬 맞추기가 너무 힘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곡된 빛이여!
확실히 제라스 장인들은 무빙이 좋은 것 같아. 얘도 6렙 찍히고 나 괴롭힐 거라.
의회는 아직 건재해.
mana가 없네? 나 괴롭힐 수 있겠어?
중요한 건 그거라.
빼야 된다. 6렙이다 제라스.
의지가
처형되었습니다.
처형.
하나 되어 빛의 방패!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이게 죽어? 아씨.
천상의 폭발! 의회가 단결한 후로 영겁의 시간이 흘렀지. 이제 암흑의 별이 우리의 지혜를 되찾아.
그만 좀 괴롭혀라. 대포도 못 먹었잖아 니 때문에. 케인 자식아.
창조와 파괴, 언제나 생각.
안 죽어. 까불지 마.
예측 불허의 해결사는 거부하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의회의 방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마관신 먼저 올리고 책 하나만 사면 될 것 같아요.
제게 휴식을 주시고 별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케인이 변신 이제 됐으니까 조심해야 돼. 내가 제라스면 여기 와드를 안 했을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우주에 빛을 가져온 암흑의 별이 파괴하는 모습을 두고 보진 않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곡된 빛이여! 천상의 힘!
아, 맞은 줄 알았네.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인 온다. 케인 bottom.
우주에 더 이상의 암흑은 필요 없어.
방금 제라스 형 긴장하셨어요? 앞으로 써버리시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Bottom 뭐야? 아이씨, bottom 보다가 떠납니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정말 말도 안 돼.
속삭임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 별빛의 힘 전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자기 확대돼서 깜짝 놀랐네.
태초의 폭발! 의회가 창조하고 암흑이 파괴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별들의 빛으로 내면의 그림자를 몰아낼 수 있지. 왜곡된 빛이여! 시공간 내
아, 이거 안 맞은 거 너무 아쉬운데? 이거 나 못 잡아, 못 가.
감히 우주를 거역해? 빛이여, 세계 속의 재불.
적을 처치했습니다.
창조의 아름다움은 숭고하지.
이번 판 리치베인 꼭 갑니다.
새로운 별에 저 장엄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케인 죽여버릴 거야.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속박의 빛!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적과 드넓은 우주 모두 신들의 감독이 빚어낸 거야. 우주의
학살 중입니다.
들어가시고.
빛의 방패! 내 정상의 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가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 To let you go.